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안산지방법원 법원 경매 차량을 제가 낙찰을 받았습니다. 근데 제가 이 차는 차량을 살펴보지를 않고 그냥 입찰만 했는데 낙찰이 됐어요. 그러니까 감정평가서에만 보고 그 정보에만 의지해 갖고 경매 차량을 낙찰받았는데, 그래서 지금 낙찰되자마자 바로 차량을 한번 보러 왔습니다. 모닝 차량이고요. 13년식입니다. 이런 부분 조금 찌그러지고 이런 거 감정평가서 상에서도 있어서 제가 평가가 가능했거든요. 예, 이런 부분도 좀 있고 좀 찌그러짐이 있네요. 판금이나 판금 내지 교환이 필요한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만 제외하면 한 바퀴 쭉 둘러보면 딱히 큰 문제는 없습니다. 바람이 좀 불고 지금 추워갖고 간단히 한번 볼게요. 여러분들과 사고 부위가 어디 있는지 없는지. 앞쪽 부분부터 보겠습니다. 예, 라벨 그대로 있고 본네트 볼트 까짐 흔적 없습니다. 실리콘 실링도 그대로 잘 있고, 예, 모닝은 원래 이래요. 올뉴 모닝은 이렇게 휠하우스도 괜찮은 상태 같습니다. 예. 그리고 앞 펜다만 이제 교환 내지 판금이 필요할 것 같네요. 실링, 도어 실링 그대로 잘 있고 전동접이 있고, 예, VDC랑 열선 핸들까지 장착된 모닝입니다. 열선 핸들은 모르겠는데 VDC까지 장착된 이 연식의 모닝은 드물어요, 되게. 예. 필러 스팟 자국 잘 있고 실내 깨끗합니다. 뒷좌석도, 예, 깨끗하게 잘 채워놨고 실링 자국 잘 있습니다. <laughs> 휘발유 차량 확인했고, 예, 트렁크 볼트 깨끗하지요. 까짐 흔적이 없습니다. 교환하지 않았고 실링 체크하면, 예, 제짝입니다. 밑에를 이제 한번 트렁크를 밑에 열어서 볼게요. 예, 흔적이 없습니다. 차 사고 흔적 없고 정상입니다. 이 정도면.
이런 스팟 자국 그대로 다 있고 양쪽 그대로 있는 걸로 봐서는 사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뒤쪽도 깨끗하네요. 예, 매끄럽고 고르죠? 예, 사고 흔적 딱히 없는 무사고 차량 같습니다. 체크하고, 예, 괜찮은 상태 차량인 것 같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불어서 소리가 잘 안 들릴 것 같네요. 죄송합니다. 예, 필러 상태 깨끗하게 좋습니다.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불어 오늘. 그래서 깨끗하고, 예, 도어, 조수석 도어, 예, 실링 두껍게 잘 발라져 있고 스팟 자국 잘 있습니다. 예. 아이고, 이거 원상복귀를 잘 해놔야 나중에 찾을 때 제대로 좋은 상태로 할 수가 있겠죠. 예, 잘 끼워놔야 됩니다. 실링 확인하고 나서는. 예, 등록증이나 설명서는 없네요. 예, 모닝 흔하게 보는 모닝입니다. 블랙박스는 있고, 자, 하이패스 룸미러, 사제네비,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열선 핸들이랑 VDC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. 예, 이 차는 제가 최저가가 350만원까지 떨어진 차량입니다. 그리고 두 명이 입찰을 했는데 저는 372만원을 썼고 차순위 2등은 358만원에 입찰을 해서 했습니다. 그래서 두 명 중에 1등 차순위와는 약 14만원 차이로 낙찰이 된 거죠. 14만원 차이면 아주 작은 간격으로, 좁은 간격으로 잘 된 겁니다. 예, 이로써 경매 차량 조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범퍼랑 이제 휀다 쪽 데미지만 빼고는 큰 문제는 없네요. 이거 자체로도 무사고 차량이고 이제 낙찰 받는 걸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매각대금 납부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